자, 이썹 마이녹스 제품입니다. 자, 한 숟갈 벅 퍼가지고 어, 공복에 먹어주면은 펌핑감이라든지 지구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. 또 크레아틴이 들어있어가지고 어, 파워를 향상시키는데도 상당히 효과가 있는 제품이죠. 자, 운동 중에는 어, 맹물보다는 비씨에이에이 분지사슬 아미노산이죠. 맛이 끝내주네요. 자, 운동 한번 해보시죠.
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당신의 일상도 갤럭시 에스 이십로 바꿔보세요. 갤럭시 에스 이십.
비지엠 죽이네. 와. 에스엠이네. 에스엠이네? 네. 또 씨발 관종짓 하지 또. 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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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 돋았지 또. 더러운 거 걸렸네, 진짜. 아.
도파민 과다라던가 뭐 이제 반응이 너무 코피가 왜
삼 세트 때 폭발했습니다.
비지엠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은데요?
너무 가벼워요.
아이고 참.
대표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좀 무거운 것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공기, 공기놀이 하시듯이 드시는데 이거?
아니, 그 공기 다섯 개만 갖다 놔주세요. 공기 좀.
네. 뭐 일 세트는, 일 세트는 여기 오신 지 몇 시간 되셨어요?
이제 한 시간 좀 넘었습니다.
근데 코는 계속 막고 계시네.
코피가 잘 안 멈춰요.
네, 빨리 하세요 그냥.
고지혈증이 있어가지고.
네, 빨리 하세요.
예.
팔꿈치가, 팔꿈치가 조금 이제
예. 아, 저 지금 농구하는 겁니다. 농구. 패스 연습. 저기 트레이너님, 저 농구하는 거라고요.
아, 트레이너 아니고 지나간 사람이에요.
농구. 아, 그래요?
네.
아, 몸이 좋으시길래 트레이너인 줄 알았어요.
그런 거 아니에요. 지금 안에 그 호구 같은 거 차고 있거든요.
알았습니다. 예. 아, 저희 농구 패스 연습하는 거예요. 패스! 쭉! 훌! 어. 어.
너무 빨리 끝나시는데?
농구, 농구 연습, 드리블 연습한 건데, 잘못했어요. 자세는 별로 신경 안 써요.
네네네.
네.
이거 팔꿈치 좀 더 이렇게 내회전 되시죠?
이렇게요?
네네, 좀 더, 좀 더. 팔꿈치하고 여기, 여기 이쪽을 조금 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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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허벅지 안 사네, 역시.
여기만 하면은 이제 시합을 나가도 되는데, 여기서 좀 걸려요.
네. 네.
여기서 좀 걸리고.
네.
표정이 역시 백만 불짜리입니다.
이게 맞나? 이게 맞나요? 안 아, 야.
그건, 그건 야구할 때. 야구할 때 이제 지명하는 거예요. 나 저쪽으로, 더, 저쪽으로 할 거야.
던지경 할까?
네. 그만, 그만, 하, 이제 커트 하실까요?
이번 나바대회에서.
네.
자, 운동 후 마무리는 단백질이죠. 어, 칼로리 낮고, 어, 팻, 지방 and 콜레스테롤 굉장히 낮은 제품으로서 단백질 함량은 굉장히 높습니다. 백 그램에 이십칠 그램인가 들어가요. 이십육 그램. 와우. 맛 실화야? 어우, 쉣. 너무 맛있잖아. 오, 건배. 와우. 어, 뭐야? 아이.